적막한 한 숲속 정착지가 세워지고 사람들은 불을 밝히며 숲을 개척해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불빛이 닿지 않는 저 깊은 숲속은 여전히 음산한 기운이 돕니다. 아니나 다를까 칠흑같이 어둡던 숲에서 수상한 괴생명체가 어슬렁어슬렁 기어오기 시작합니다. 불을 밝히고 정착지 주변을 확인하자 그런 괴생명체는 한 마리가 아니라 수십, 수백 마리라는 것을 깨닫게 되죠. 괴생명체는 다름 아닌 좀비입니다. 좀비들은 사람들을 물어뜯어 공격하고 잡아먹고 전염시키며 더 많은 좀비들을 만들어 기지를 초토화시키죠. 방벽을 두르고 망루를 세우며 좀비들을 처치해 나가며 정착지를 마을로, 마을을 도시로 발전시켜 나가는 게임이 데이아 빌리언즈입니다. 플레이어를 방해하고 괴롭히는 나쁜 좀비들이지만 마냥 나쁜 존재라고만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좀비의 탄생 배경을 알게 되면 조금 다른 시각으로 보일지도 모르니까요. 좀비의 역사는 아프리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아프리카 부족들의 역사 속에는 좀비와 비슷한 어원이 등장합니다. 앙골라에서는 영혼이 깃든 물체를 좀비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가봉에서는 은줌비라고 하는 시체를 부르는 말이 있었고, 콩고에서는 은잠비라는 영혼 같은 초월적인 무언가를 부르는 말이 있었습니다. 모두가 좀비와 비슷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었고, 지금의 좀비와는 조금 거리가 있지만 적어도 시체와 영혼을 구별하는 개념 정도는 있었습니다. 이런 아프리카 부족들의 언어와 개념은 유럽 사람들에 의해 뒤섞이기 시작합니다. 유럽으로부터 식민 지배를 당하게 된 아프리카 사람들은 수많은 노예가 되어 전 세계로 뒤섞이며 퍼져나갔습니다. 아프리카 노예들을 신나게 팔아넘겼던 스페인과 프랑스는 카리브해에도 아프리카 노예들을 수출했습니다. 지금의 아이티와 도미니카 공화국이 있는 섬에도 수많은 아프리카 노예들을 팔아넘겼죠. 아프리카에서 넘어온 각 부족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준비, 은준비, 은잠비라는 여러 개념들은 서로가 섞였고, 유럽 사람들의 카톨릭 신앙도 여기에 섞여 들어가 부두교라는 새로운 종교를 만들게 됩니다. 부두교는 시체와 영혼은 분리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죽는다는 건 영혼이 죽는 것이라 믿었고 남은 시체를 잘 처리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죠. 만약 장례식을 치르지 않는다거나 시체가 제대로 처리되지 않으면 영혼이 날아간 빈집 상태인 좀비가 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이 영혼이 없는 좀비 시체는 누군가 가짜 영혼을 주입해 조종할 수 있다고 믿었고, 그런 짓을 하는 사람을 흑마법사 보코르라고 불렀습니다. 보코르는 좀비 시체들을 조종해 자기 노예로 만들었습니다. 밥도 안 주고 쉬는 시간도 없이 일을 시킨다거나 다른 주인에게 팔아넘겨 돈을 챙기는 존재였습니다. 즉 좀비가 된다는 것은 죽는 것보다도 더 무서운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노예 생활도 억울한데 좀비가 되어 보코르한테 걸리면 죽지도 못하고 시체는 평생 노예로 남는다는 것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좀비는 죽어서도 벗어날 수 없는 노예 생활의 무서움이 형상화된 존재였고 초창기 좀비는 그렇게 죽지 못한 노예라는 안타까운 이미지였습니다. 그리고 보코르처럼 노예들을 팔아넘기는 노예상 또는 자본가들은 언제나 좀비들의 적이었죠. 보코르가 없어져야 안타까운 좀비들이 편안하게 영혼을 따라 죽음을 맞이할 수 있으니까요. 이런 좀비에 대한 이미지는 식민시대가 종결되고 아이티섬이 미국으로 속하게 되면서 조금씩 변해가기 시작합니다. 노예제도는 폐지되었지만 아프리카 흑인에 대한 인종차별은 여전히 남아있었고 그들이 믿고 따르던 부두교 속 좀비에 대한 개념은 헐리우드 영화의 상상력이 더해져 괴기스러운 존재가 되어갔습니다. 좀비는 더 이상 죽지 못하는 안타까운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보코르로부터 해방되기 위해 보코르를 물어뜯고 공격하고 잡아먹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좀비는 주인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을 다 잡아먹는다는 나치의 사상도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엔 유대인, 백인 할 것 없이 좀비가 아닌 사람들을 다 공격하고 잡아먹는 존재가 되었죠. 사람의 뇌를 파먹는다는 이미지가 추가되기도 하고 물리면 전염되어 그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 절망감을 불어넣는 공포적 설정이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죽지 못한 노예 시체들을 이용하고 조종해 부를 챙기는 보코르 같은 존재는 이제 등장하지도 않았죠. 좀비는 그렇게 처음 이미지와는 반대로 공격적이고 잘 죽지도 않는 반무적의 괴물로 우리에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좀비의 탄생 배경에 대해 알았으니 이제 데이아 빌리언즈의 좀비들을 다르게 해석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데이아 빌리언즈에서 등장하는 좀비들도 원래 좀비들처럼 영혼은 이미 죽고 시체만 남아있던 건 아니었을까 하는 것이죠. 플레이어가 게임을 실행하자 플레이어 기지 주변 어둡고 캄캄한 숲속에 묻혀있던 노예 시체들이 하나둘 살아난 것이라면 어쩌면 플레이어가 보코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좀비들이 노예상인 보코르만 보면 못 죽여 안달인 것처럼 플레이어가 좀비들을 사냥해 돈을 벌어가 도시를 발전하고 있으니 좀비들이 열받을 수밖에요. 그러니까 이 악물고 플레이어 기지를 공격하는 게 아닐까요? 좀비의 탄생 배경에 대한 배경 지식을 충분히 이해하고 게임을 하게 된다면 지금 내 기지로 오는 좀비들이 이 악물고 달려드는 이유가 내가 보코르여서는 아닐까 생각해보게 되고 그런 좀비들을 딱하게 여길지 진정한 보코르가 되어 좀비들을 쓸어버리고 정복할지 선택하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요? 영상을 통해 좀비에 대한 배경 지식을 더한 똑소리 나는 게이머가 되시길 바라고 게임 데이아 빌리언즈를 플레이하는 재미도 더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게임 데이아 빌리언즈에 등장하는 좀비, 그리고 그런 좀비들이 탄생하게 된 배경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